네, 안녕하세요. 어, 엘씨케이 스포츠게임즈에서 아나운서를 어, 하고 있는 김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유, 감사하죠. 굉장히 감사하고 사실 신기하기도 하고 제가 직접적으로 이제 느끼는 건 친구들이 그 메시지로 알려줄 때 그 사진이나 어, 너 나왔더라, 뭐 네 글이 올라왔더라, 네 사진이 어디에 올라왔더라 이런 걸로 알게 됐는데 굉장히 신기했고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저는 되게 좋은 기회를 만났을 뿐인데 좋아해 주시니까 아, 예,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사실 이제 연출의 한 부분이기도 했고 뭔가 이제 강렬한 느낌으로 스프링이 좀 시작이 되기도 했고 끝도 그렇게 맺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약간 장내 아나운서 같은 느낌으로 네, 들어갔던 거예요. 저한테도 굉장히 큰 도전이기도 했고 매번 이제 어떻게 콜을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아침에 딱 일어나면 그 부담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컬링 선배님 덕분에 <laughs> 생긴 거잖아요. 그래서 일단 어, 그 선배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캐릭터가 네, 좀 있었다는 게 어쩌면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하기에 좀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그리고 점점 요즘에 좀 안경을 쓴 아나운서들이 많아지면서 그분들에게 좀 약간 묻혀간 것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제가 좀 강한 인상으로 시작을 했었는데 안경을 쓰면서 일부러 이제 동그란 약간 귀여운 안경을 선택을 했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<laughs> 여러분들에게 조금 친근감 있게, 예, 친밀도가 좀 더 높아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별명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네, 좋습니다. <laughs> 네. 사실 이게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되지? 우연이에요. 이게 왜냐면 저는 홈팀 유니폼을 입고요. 홈팀이라고 하면 그 좌측 부스 유니폼을 입고 지선통역은 오른쪽 부스에 유니폼을 입는 거고 저희가 선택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저희 제작진에서도 오, 그럴 수 있겠는데 하면서 약간 통계를 내보려 했는데 거의 비슷하더라고요. <laughs> 오십 대 오십. 네, 오해가 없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어, 해적 방송하면서 이제 지선 통역이랑 조금 더 뭐랄까요? 이제 케미가 점점 더 맞아가는 거를 느끼면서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둘이 같이 막 그림도 그려주시고 사진도 막 올려주시고 하는 것도 참 신기했고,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처음으로 그 팬분들께서 드랍이라는 선물 드랍이라는 거를 해주셨어요. 얼마 전에, 정말 이틀 전인데 그 막, 아유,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 되게 감사하고 너무 감동을 받았고요. 진짜 저는 운이 참 좋은 사람이구나 <laughs> 이런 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.
어, e스포츠가 제가 방송을 그냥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분야이기도 했는데 운이 좋아서 한 들어온 지는 얼마 되진 않았어요. 이천십육 년부터 함께하게 되었고 어, 계속해서 이 매력이 참 넘치는 그 공간이고 또 이렇게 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이런 방송은 정말 없거든요. 그래서 이 매력에 정말 흠뻑 빠진 느낌이고요. 계속해서 약간 e스포츠 쪽에서 뭐 엠씨, 아나운서, 뭐 캐스터 쪽으로도 어, 좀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노력이 참 필요한 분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팬분들이 실망하지 않고 그 마음껏 이 경기를 좀 즐기고 느끼고 또 응원할 수 있는 이런 문화에 좀 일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네, 어, 엘씨케이가 제가 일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팔 개월 동안 너무 많은 추억이 생겼고 또 기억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그것이 다 이제 팬분들의 덕택인 것 같고, 어, 다양한 기억과 추억과 그리고 기쁨, 행복을 다 안고 가는 기분이에요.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도 이곳 엘씨케이 뭐 이제 오늘로써 정규 시즌은 끝이 나지만 계속해서 여러분 앞에 멋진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좋은 사람으로서 네, 계속 성장하는 모습으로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